우리나라가 상당히 이제 높은 상속세율을 적용한다. 2019년 기준으로 전체 우리나라 1년 국세, 상속세가 차지하는 비중이 1.5%를 넘어서는 유일한 나라입니다. 이미 부모님들께서는 내가 축적한 부에 대해서 그동안 소득세도 내고 재산세도 내왔고 다 세금을 냈는데 그것들이 다시 누구한테 넘어간다는 이유로 인해서 또다시 세금을 붙이는 게 맞느냐라는 것들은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 많은 국가에서 논란이 되는 그러한 주제다. 네, 안녕하세요. 최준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싫어하는 이야기, 세금입니다. 세금. 세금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하지만 세금은 다들 필요하다라고 생각들 하고 그래서 열심히 다들 내고 계시죠. 그래서 뭐 많은 근로소득자 같은 경우는 급여 받자 말자 원천징수 하고 있고요. 좀 있으면 뭐 종합소득세부터 시작해서 뭐 부가세 등등 이제 여러 세금들이 쭉 나오는데 오늘 말씀드릴 세금은 그 중에서도 이제 상속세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나랑 별로 관련이 없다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사회 전체적으로 이제 고령화 사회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사실 작년에 뭐 기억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작년 11월 달에 이제 동아일보에 이 기사가 나면서부터 상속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때 이제 나왔던 주제가 딱 그거예요. 15억 시가입니다. 이거는 시가 15억짜리 아파트를 상속을 받으면 상속세를 2억 4천만 원 내야 된다 라는 이제 기사가 났던 거죠. 그래서 아니 부모님한테 내가 집 한 채 물려받는데 돈을 그만큼 내야 돼? 라는 기사부터 아니 뭐 그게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말이야. 그 정도는 충분히 내야지 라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만 그때 이제 제 눈을 사로잡았던 것은 뭐냐? 우리나라가 상당히 이제 높은 상속세율을 적용한다. 일본이 55%, 우리가 50%, 세계 2위네. 일본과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상속세율을 적용한다라는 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왼쪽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상속세와 관련돼서 점점 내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2년 같은 경우에 보면은 15,000 명이 이제 넘게 이제 내고 있고요. 그 추세가 상당히 가팔라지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내는 금액 같은 경우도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상속세와 관련돼서 이야기를 할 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022년 그리고 23년 요때는 이제 이건희 회장님과 관련돼 있는 상속 이슈가 있어가지고 금액이 좀 튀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만 그걸 봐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상속세 비중이 꽤 높아지고 있구나라는 정도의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며칠 전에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즈의 재밌는 기사가 실려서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갖고 왔습니다. 제목은 그래요. 거대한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 지금 이제 은퇴하시는 분들이 베이비 부머죠. 베이비 부머 세대가 가지고 있는 그 거대한 부를 이제 상속, 뭐 증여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세금을 물리는 게 맞느냐라는 상당히 도발적인 그러한 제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목을 이제 참 잘 달죠. 그러면서 그 밑에 요약 두 줄은 각국 정부가 봤을 때 저 거대한 부가 거기다가 세금을 부과할 수 있으면 잘 쓸고 좋을 텐데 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특히 선진국에서 베이비 부머 세대가 이제 후속 세대한테 넘겨줄, 상속이나 증여로 넘겨줄 부의 규모는 상당하다라는 것들이고, 그런데 문제는 상속세라는 것은 인기가 없고 비효율적이라는 비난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사를 보다 보면 항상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런 기사 볼 때 한국이 있나 없나 이런 것부터 먼저 찾아보죠. 있어요. 그래프를 보면 지금 이것은 이제 OECD 회원 국가 중에서 그 나라가 1년 동안 걷는 세수, 즉 세금 전체 금액 중에서 상속세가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되나를 가지고 높은부터 낮은 데까지 쭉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대한민국이 당당하게 1등입니다. South Korea, S Korea라고 표시된 게 이제 제일 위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019년 기준입니다. 이것은 2019년 기준으로 전체 우리나라 1년 국세, 나라가 걷는 세금 중에 상속세가 차지하는 비중이 1.5%를 넘어서는 유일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벨기에, 프랑스, 뭐 일본 이런 정도의 나라들이 쭉 뒤를 이제 잇고 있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훅 뒤를 떨어져 가지고 이제 핀란드, 뭐 영국 이런 나라들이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서 볼 때 우리는 한 1.6% 정도 내고 있겠구나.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2022년에는 1.9%, 그리고 작년에는 2.3%, 2023년 같은 경우는 2.5%로 이제 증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자료가 정말 맞냐 싶어가지고 이럴 땐 또 체크를 해봐야죠. 그래서 이제 OECD에서 나와 있는 tax와 관련돼 있는 원자료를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맞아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이 이제 평균입니다. OECD 전체 회원국들이 걷는 상속세가 세금, 전체 세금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0.5%가 안 돼요. 그런데 압도적으로 높은 네 나라, 아까 말씀드렸던 한국, 벨기에, 프랑스, 일본 요 네 나라가 유일하게 상속과 증여세를 합해서 1%가 넘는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파이낸셜 타임즈가 OECD의 이 자료를 가지고 새로 그래프를 그렸구나라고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야, 이렇게 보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상당히 이제 높은 상속세, 그리고 상속세를 많이 걷고 세율도 높다라는 생각이 이제 먼저 들게 됩니다. 이 파이낸셜 타임즈 같은 경우는 주로 영미권에서 많이 보다 보니까 영국과 미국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 미국 같은 경우도 2045년, 그러면 이제 앞으로 20년 남았죠. 2045년까지 미국에서만 상속으로 넘어갈 부가 한 90조 달러, 90조 원이 아닙니다. 90조 달러 정도가 1964년 이전 출생자로부터 그 다음 세대한테 단계적으로 이제 이전이 될 것 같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베이비 부머 세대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이제 90조 달러다 정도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자산을 그대로 그냥 개인 후손들한테 물려주는 게 맞느냐? 많은 사람들은 여기에 대해서 그거보다는 지금 이제 대학교 등록금, 그 다음에 주택 모기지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젊은 세대한테 너희들 돈 번다고 그래서 거기다 소득세를 떼는 것보다 상속세를 걷어가지고 세부담을 덜어주는 게 낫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쌓여있는 부, 이미 확정된 부에다가 상속세를 부과하는 게 현재 있는 세대의 부담을 덜어주는, 미래 세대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으니까 상속세를 더 과감하게 많이 걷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있다라고 이제 소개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런 내용들이 많아지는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은퇴하는 베이비 부머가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는 기사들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파이낸셜 타임즈에서도 UBS에 따르면 전 세계 70세 이상 억만장자 1023명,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 총계를 다 합해보면 5조 2천억 달러가 된답니다. 딱 1000명, 1000명이 갖고 있는 부가 5조 2천억 달러. 그러니까 70세 이상이니까 향후 뭐 길어봐야 15년 사이에 자식들한테 이제 뭔가 넘겨줄 부가 이만큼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 시대가 이제 본격화되면서 이제는 대부분의 나라에서 이제 상속이 억만장자가 되는 가장 빠른 길이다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래서 2023년에는 창업을 통해서 억만장자가 된 사람보다 상속으로 억만장자가 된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UBS가 2015년부터 매년 이런 조사를 해왔는데 작년이 처음으로 상속에 의해서 억만장자가 된 사람이 내 능력으로 사업을 해서 억만장자가 된 당대의 억만장자가 된 사람보다 더 많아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즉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이 앞서갈 뿐이지 모든 나라가 지금 비슷한 방향으로 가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러한 흐름들은 점점 가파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거는 색깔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눠놨습니다. 이거는 이제 미국식 분류 방법이죠. 제일 밑에 짙은 청색은 사일런트, 침묵의 세대라고 해야 될까요? 과거에 이제 보면 1946년 이전에 태어난 출생자들을 보통 미국에서는 사일런트 세대라고 이제 부릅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이분들은 많이 벌써 돌아가셨죠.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차지하고 있는 부의 비중은 지속적으로 이제 감소를 하고 있고, 그 다음 세대, 베이비 부머 세대, 즉 1946년부터 64년까지 이 세대가 가지고 있는 부는 2008년을 전후해서 잠시 줄어들었다가 지금 지속적으로 이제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이제 X세대, 1965년부터 80년대까지 있는 세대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21세기 들어서 이제 부를 축적을 하면서 점점 늘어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는 이제 밀레니얼 세대라고 하는 그 이후에 1980년대 이후에 이제 출생자들까지도 이제 부를 축적하는 그러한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밀레니얼 세대들이 짧은 시간 내에 어떻게 이렇게 많은 부를 얻었느냐라고 하면 결국은 할아버지 때라고 할 수 있는 베이비 부머 아니면 그 위에 있는 이제 사일런트 세대로부터 이제 부의 이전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이제 보여지는 거죠. 이러한 과정에서 국가가 세금을 매기는 게 맞느냐 아니면 이것을 놔두는 게 맞느냐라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 거죠. 대한민국이 상대적으로 상속세를 많이 걷습니다라고 페이스북에 한번 올려봤어요. 그랬더니 많은 분들께서 여러 다양한 의견을 주셨는데 그중에 이제 우리나라 내노라는 세금 전문가 한 분께서 이제 여러 가지 수치를 보여주시면서 좋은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상속세를 많이 걷게 되는 이유가 소득세가 낮아서 그렇다라는 말씀이세요. 소득세가 높은 나라 같은 경우는 굳이 상속세를 거둘 필요성을 많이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이게 내려가는 소득세와 상속세, 증여세 같은 경우 상증세라고 부르는 요거하고는 역의 상관관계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득세가 많이 걷는 나라는 상증세가 낮을 수밖에 없고 소득세를 낮게 걷는 나라는 상증세가 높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소득세가 전체적인 수준에서 봤을 때는 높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상증세가 높은 거 아니냐라는 지적을 해주셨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자본이득세 같은 경우가 다른 OECD 선진국에 비해서 좀 부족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상속세가 높게 보이는 이러한 면들이 있다라는 지적도 이제 해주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타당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높다. 그러니까 낮춰야 돼. 이렇게 바로 말하기보다는 전체적인 세금이라는 그림 속에서 우리나라 상속세율이 높다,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해야 되는 게 맞지 않느냐라는 생각에 저도 전적으로 동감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상속세라는 거는 상당히 사람의 마음을 건드리는 그런 세금이라는 거죠. 왜? 이미 부모님들께서는 내가 축적한 부에 대해서 그동안 소득세도 내고 재산세도 내왔고 다 세금을 냈는데 그것들이 다시 누구한테 넘어간다는 이유로 인해서 또다시 세금을 붙이는 게 맞느냐라는 것들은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 많은 국가에서 이제 논란이 되는 그러한 주제다라는 것이 파이낸셜 타임즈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영국 여론조사 이야기가 나와요. 만약에 보수당 정부가 상속세, 영국 같은 경우는 상속세율이 높지 않지만 그 상속세율을 자체를 아예 상속세 자체를 폐지한다면 현재 영국의 65세 이상의 인구에서 16% 이상의 지지가 추가적으로 보수당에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당연히 이 정책에 대해서 젊은 세대, 만 18세부터 34세 세대까지는 상속세를 안 거두면 우리 주머니에서 더 나가겠다라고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18세에서부터 34세의 보수당의 지지율은 한 1.5%밖에 감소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보면 보수당 입장에서 봤을 때는 상속세 폐지라고 하면 60대 이상의 세대에서 추가적으로 많은 지지를 획득을 하면서 정치적으로 유리한 국면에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노령 세대와 청년 세대, 세대 갈등이 이런 쪽으로 나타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도 젊은 세대 아니면 노년 세대에 따라서 입장들이 많이 달라질 것 같은데 몇 년 전에 이제 21세기 자본으로 되게 유명했던 이제 토마 피케티 같은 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 사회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소득 격차, 정확히 말하면 이제 부의 격차죠. 물려받는 거에 따른 부의 격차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일괄적으로 만 25세가 되는 모든 국민들에게 12만 유로, 우리 돈으로 하면 한 1억 7,700만 원 정도를 일괄적으로 지급하는 게 어떻게 보면 세대 간 형평성을 달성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게 맞는 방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럼 그 돈은 어디서 나서? 토마 피케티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이제 소득세, 누진세죠. 적용되는 여기에 상속세를 혼합을 하면 전체 GDP 규모의 한 5% 정도 금액이 되는데 프랑스 기준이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것을 충분히 넘기고 사회가 평평해지고 그 다음에 후속 세대가 여기 맞춰서 어떻게 보면 평평해진 운동장에서 새롭게 출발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에는 어떠신가요? 피케티 이야기가 좀 너무 무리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다른 한편으로 보면 출발선상이 누구는 3루에서 시작하고 나는 홈에서 시작하고 아유 너무 다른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면 여러 가지 마음이 이제 복잡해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파이낸셜 타임즈 같은 경우는 여러 이야기를 잘 소개를 했는데 결론입니다. 내가 어렵게 획득한 자산을 국가가 사회 구성원 모두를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이라는 것들로 상속세라는 것을 걷어가지고 이것을 배분하는 것을 결정하는 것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게 더 적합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매듭을 짓고 있습니다. 즉 어떻게 보면 각 사회별로 상속세의 필요성에 대한 여러 가지 논란이 있고 거기에 맞춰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개별 국가, 개별 사회에 매우 다른 특성들이 적용되고 있다. 어떻든 간에 오늘 말씀드릴 사항은 대한민국이 OECD 국가들 중에서 상속세가 차지하는 비중이 전체 세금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제일 높은 1등 나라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 상속세율도 매우 높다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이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다른 것보다 더 높기 때문에 이걸 무조건 줄여야 된다라는 논리로 삼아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가 소득세라든지 자본이득세 같은 것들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상속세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유지하거나 아니면 토마 피케티 말처럼 더 후속 세대를 위한 재원으로서 더 강력하게 무엇인가를 징수를 해야 되는 대상이 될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상속세율 더 높여야 된다, 아니면 상속세 범위 더 확대해야 된다, 아니 이거는 이중과세다. 여러 가지 말씀들이 많으시고 생각도 많으실 텐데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공부 좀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사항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